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고민되실까요?
아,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
네, SK아이이테크놀로지 맞죠? 매수가 비중은요?
예, 예. 비중은 십이만 칠천 원에 비중은 삼십 퍼센트요.
어, 매수가 칠만 칠천 원의 비중 삼십 퍼센트,
아니, 십이만 칠천 원.
십이만, 십이만 칠천 원이요?
십이만 칠천 원. 예, 예.
어, 네, 일단 SK아이이테크놀로지 매수가 십이만 원대이시라고 했는데 지금 주가가 좀 이만 이천 원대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이 종목 언제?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좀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혹시 왜 사신 걸까요? 사신 이유가 딱히 있을까요?
아니, 저기, 먼저 막 올라갈 때 그때 따라잡았거든. 그리고 팔지도 못하고 작년에 본전 왔었어. 십이만 원까지 왔는데 못 팔고 또 놓쳐가지고.
아, 본전까지 오셨는데 어, 못 파셨다라고 했는데 굉장히 매수가가 지금 현 단가보다 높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파트너님...
맞아요. 아니, 들어가기도 많이 들어갔어요.
아, 그러니까요.
삼십 퍼센트 들어가가지고.
비중도 있고 그리고 매수가도 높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파트너님께 또 고민 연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파트너님, 이 종목 좀 빠르게 상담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매수가가 너무 높습니다. 현 시점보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신 것 같은데요? 생, 맞죠?
맞아요, 맞아.
이거 되게 오래되셨는데 십이만 원대까지 올라왔을 때도 일단은 못 하시게 되는 이유가 이렇게 손절 라인이 지나면 나중에 본전이 와도 못 털어요.
예. 어, 더 올라가서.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결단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자, 십이만 원대 사셔서 지금 이만 이천 원대면 손절 라인이 아예 지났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뭐 손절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데 지금 구간만 좀 알려드릴게요.
아,
자, 요거 차트 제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이거 아주 익숙하신 차트죠.
예.
몇 년간 계속 봐오셨는데 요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추세선을 지금 하나 긋고 있거든요. 요 라인들을 계속 찍을 때마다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예.
예, 요 라인들을 지금 왜 말씀을 드리냐면, 글쎄 뭐 이거는 어 이건 깨져도 뭐 손절하시라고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지금 워낙에 단가가 높으셔서. 자, 밑에 있는 지선을 찍을 때마다 반등이 나왔는데 그럼 어디를 뚫어야 되느냐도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자, 과거 저점 라인하고 그대로 연결을 하게 되면 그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한 번씩 조정이 나왔던 그 라인들이 위에 한 삼만 천 원 정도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삼만 천 원을 뚫어야 위에 있는 육만 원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이 육만 원 파란색 저항이 어, 어, 큰 저항선이에요.
아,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떻게 하면 손실금을 좀 줄이면서 매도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 밑에 있는 지선은 현재 지지를 한 상황이고 삼만 천 원 위에 있는 이 빨간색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 육만 원 정도 가시면 일단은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 종목은. 왜냐면, 네, 전부 다.
다요?
왜냐면 다른 종목으로 이제 갈아타셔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전혀 저, 전부 놓치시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이거를 줄여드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일봉 팔백 개로 줄여도 안 보이고 천 개로 줄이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 아니, 십이만 원대에 산 그 그림들이 나와요. 초창기에 사셨네요. 상장하고 나서. 자, 요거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반등이 지금 아무리 많이 나와도 지금 육만 원 이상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삼만 천 원을 돌파를 하게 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위에 있는 육만 원까지가 여기서는 최선의 매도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다른 종목으로 육만 원까지 가면 갈아타시죠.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예, 예.
네, 좀 아쉽네요.
알았습니다.
이거 그래서 나중에 매수 매도 하셨을 때 증권사의 스탑 로스 기능이 있어요.
아, 네.
그걸 좀 많이 활용을 하셔서 어, 자동으로 그, 어, 컴퓨터가 주문을 감시해서 손절 팔 퍼센트 걸면 팔 퍼센트 되면은 시장가로 청산이 되거든요.
네.
그런 기능을 좀 사용을 하신다면 이런, 어, 실수는 다시 또 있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한번 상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